자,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8월 29일 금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현재 시간이 오후 4시 지나고 있는데요. 8월 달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8월의 마지막 날이었는데요. 오늘은 코스피 지수도 그렇고 코스닥 지수도 그렇고 차트 보시다시피 오늘은 밀렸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금요일 날 하는 말이 있죠. 금요일은 지수가 보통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슬슬 매매하자, 좀 편안하게 바라보자 했는데 역시나 오늘 힘없이 밀렸고요. 뭐 어떤 하락의 이유를 대야 되잖아요. 코스피 모멘텀 부재 하락 마감이라고 써 있는데 오늘 외국인이 3,700억 정도 순매도세가 나왔고요. 오늘 국내 증시 뭐 시작은 출발은 괜찮았는데 민주당이 발표한 2025년 정기국회 중점 처리 법안에서 자본시장법 개정안이 빠졌다는 소식을 소화하면서 하방 압력을 받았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진짜 좀 민주당 잘하자. 그래서 뭐 코스피 5000 특위는 자본시장 활성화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 뭐 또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요. 오늘 우리 에코프로머티도 그렇고 에코그룹 종목들 이야기를 좀 할 텐데, 오늘은요, 뭐 오늘 에코프로머티도 하락을 하고 에코프로비엠도 하락하고 다 하락을 했어요. 하락을 했는데 이게 비단 뭐 우리 에코그룹뿐만이 아니라 삼성 SDI가 4%나 빠졌고요. 뭐 포스코 퓨처엠도 한 2.5% 빠졌고 LNF가 어제 이어서 5% 정도 더 하락을 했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매수가까지 거의 다 왔네요. 65,000원 매수가인데 사실 LNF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악재가 있죠. 이거 어떻게 보면 2차전지 LNF 때문에 빠지는 걸 수도 있어. 지금 LNF가요, 상반기 부채 비율이 460% 급등했다는 소식, 재무 경고등이 켜졌다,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유동 비율 50%대로 급락하고 재무 건전성 악화됐고, 그 다음에 뭐 교환 사채 EB가 여러분들 부채로 잡힌 것 같네요, 보니까. 자, 그래서 아무튼 이런 악재로 2차전지 섹터 종목들 전반적인 부진을 우리 LNF가 이끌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네요. 지금 전반적으로 2차전지 오늘 섹터가 굉장히 부진했었습니다. 그럼 LNF로 보자면은 저는 악재를 빼고 볼게요. 악재를 빼고 제가 생각하는 매수가가 이 자리거든요. 얘가 6만 한 5천원 될 것 같은데, 잠깐 6만 아니다. 6만 6만 한 2, 3천 원 되네요. 뭐 요 자리가 한번 그래도 6만 원대 초반대에 받아볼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얘가 잠깐만 볼게요. 시가총액이 2조나 되는 회사인데 뭐 진짜 저렇게 뭐 진짜 망하기나 하겠나 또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뭐 일단은 뭐 2024년도도 그렇고 영업이익이 일단 쓰레기. 그러니까 이게 참 뭐 매수를 해라 좀 말하기가 어려운데 되게 웃긴 게 영업이 이게 이 어떤 섹터의 움직임을 영업이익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거든. 그러면 저렇게 안 좋았으면 이 정도까지 올리진 말았어야죠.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외국인 기관이든 세력이 또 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차트로 보면은 요런 라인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겠다. 그런 개념으로 보면 우리 에코프로 머티도 지금 정말 매수하기 좋은 자리까지 또 내려왔네요. 자, 이거를 제가 계속 뚫으면 헐거워진다 그랬는데 여기 또 막혀서 또 내려왔어. 계속 지금 내려와서 지금 여기 보이실 거예요. 지금 61선 이평선도 있고, 자, 여기가 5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5만 원이 깨지면 문제인데 안 깨지는 상황에서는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자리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하나의 근거 일봉이고요. 이거는 주봉이에요. 주봉에 21선이 지금 중간에 이렇게 막고 있어요. 자, 여기가 매수가가 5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버티면은 상방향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러니까 뭐 오늘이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뭐 아무튼 다음 주에 이제 9월이 시작되는데요. 자, 한번 중요한 자리까지 내려왔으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을 좀 정리해 보자면 부자 삼촌이 이제 한 달 동안에 제일 많이 말씀드리고 방송에서 가장 좀 히트를 쳤던 종목이 STX 엔진 되겠습니다. 자, 부자 삼촌이 이 자리 2만 원대 자리를 들여가지고 44,700원을 찍었으니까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고요. 8월에는 그리고 조정호는 지주사 종목들 좀 보시라고 해가지고 SK스퀘어도 우리 주임들 수익이 많이 났고, 그다음에 대웅도 수익이 났고, 자, 이렇게 지주사 종목들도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조정호는 방산주를 보시라 해가지고 일단은 방산주에 우리 주요 종목들이 있어요. 한화시스템, 그 다음에 풍산, 요런 종목들로 우리 주임들 수익을 좀 많이 냈죠. 자, 요게 좀 기억이 남고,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그렇게 떠들어댔던 유니테크노, 8월에 부자 삼촌 주식 학교에서 추천드렸던 종목 유니테크노가 27% 어저께 슈팅이 나왔다. 그래서 8월은 요런 종목들이 좀 기억에 많이 남네요.
이제 우리 9월이 다음 주에 시작되는데, 물론 주말에 제가 또 많은 종목들을 쳐다보면서 9월에 히트칠 종목을 찾아보겠지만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방송 보는 우리 주주님들께도 좀 알려드리고 싶은 섹터의 종목들이, 자, 반도체 섹터 보시면 태성이라는 종목도 있고 한미반도체라는 종목도 있고 요런 종목이 눈에 보여요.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도 있고, 자, 뭐 이게 9월 달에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철강 쪽에 넥스트라는 종목도 있고 여러 가지 종목이 사실 눈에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진짜 이 엄청나게 수익을 줬던 중앙첨단소재도 다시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2차전지 이 종목 다시 좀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현재. 그 다음에 엔캠도 조정이 많이 들어왔고, 그러면 또 한 번의 이 조정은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바닥이 나와가지고 조정 시에 잡았을 때는 또 괜찮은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또 2차전지에 엔캠도 보고 싶고 중앙첨단 소재도 보고 싶고 그러네요. 벌써 9월에 무엇을 해야 될지 제가 머릿속에 감이 짝짝짝 오는데요. 자, 유니테크노도 제가 맞췄죠. 상한가 수익 났었고, STX 엔진은 거의 뭐 진짜 이때부터 시작해서 진짜 거의 이거는 100%가 넘죠. 2만 원이 44,700원을 찍었으니까. 그러면은 뭐 제가 이거 10만 원 간다고 막 분석을 했었어요. 이거 월봉 보면서 이거 여기는 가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더 잘 가면 여기도 가지 않을까요? 했는데 월봉 보세요. 자, 이게 부자 삼촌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클래스다. 맞죠? 자, 그래서 8월 한 달 하락장 되게 고민된다 고민된다 해도 이 부자 삼촌과 함께 하시니까 참 좋은 성과 나고 좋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라인 보시면은 제가 이제 마지막 주 공지예요. 이거 일요일까지만 받습니다. 뭐 1년에 VIP 되시려면은 120만 원 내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선입금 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VIP 우리 이 방에 들어와서 제가 매일같이 종목 드리는 거 보시고, 그 다음에 장중에, 그 다음에 오전 라이브 방송 비롯해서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한 분석도 해드리고 VIP만을 위한 영상들을 촬영해서 올립니다. 그럼 하루에 종목도 받고 그 종목을 이해할 수 있게 기업 분석도 해드리고 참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뭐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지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 제 방송을 오늘 처음 보신다?
그런 분들이 계시자면 부자삼촌 주식학교 구독 알림 설정 해 두시고요. 영상 아무거나 보시면은 제 텔레방 링크가 있어요. 텔레방 링크 클릭해서 여러분들 입장 요청하시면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여러분들 부자삼촌과 일단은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VIP 주임들도 월말에 공지 나가는 거 기한 지켜주시고요. 아무튼 이번 달 고생 많았습니다. 9월에도 부자 삼촌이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진짜 엄청난 또 한 달을 만들어 볼게요. 금리 인하 이슈도 있겠고 9월 참 재밌는 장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주임들 고생 많이 하셨고 9월에 봐야 될 종목은 제가 또 주말을 이용해서 열심히 또 찾아볼 테니까 또 다음 주부터 활기차게 9월을 시작해 봅시다. 진짜 8월에 수익 나신 모든 주주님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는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